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높은 반면에 예수님의 주변도 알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깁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그러지요. 내가 친근한 사람, 지인은 주변도 이렇게 관심이 가져지듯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 오늘 자, 우리가 가장 우리 신앙의 한 중심에서 빛나는 예수님, 그 하느님과 관계된 가족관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 어머니, 예, 어머니, 자, 마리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마리아 성모님이 나오는 복음 말씀은, 자, 기본으로 말씀드리자면 네 복음서에 다 등장합니다. 마리아 성모님이. 그런데 자, 우선 마리아 성모님 자체를 강조하지 않는다. 네 복음서 다 그렇습니다. 혹시나 우리들 안에 그 인간적인 애정으로 성모님 막 성모님 하면서 그 모성애를 막 그 인간의 생리적인 모성애로 한다면 성서에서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마리아 성모님이 등장하는데, 예, 우리의 신앙과 관계된다. 예. 그리고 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 중심으로 등장시킨다. 그래서 우리가 막 인간적으로, 예, 뭐 그러기 마련이에요. 사실은 내가 육이 있는 한 뭐 어머니에 대한 생각은 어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상당히 그 깊은 애정이 서려 있거든요. 그걸 그대로 우리 신앙에서 적용시키면 이 복음의 의도하고는 멀어진다. 예. 그래서 저는 예수님 중심입니다. 성모님 자체를 말하려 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그걸 좀 우리가 좀 정리할 필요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내복음서에 다 등장하는데 그 인간적으로 애정을 듬뿍 해가지고, 예? 막 사랑을 막, 막 느끼고 그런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저는 저도 예수님 무척 사랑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어머니도 존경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 중심에서 하고 싶습니다. 예. 신앙에서 말하려고 하는 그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자, 마르코, 마테오, 루카, 요한에 다 등장하는데, 자, 우선 마르코를 보면, 자, 마르코는 삼 장, 그다음에 육 장에 등장한다. 자, 제가 왜 그러냐면 마리아에 대한 관심은 높아요. 그 주에서 이렇게 제 느낌이 그렇게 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성서에서는 어떻게 말하는가, 어디에 등장하는가는 예상밖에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 주제를 가지고 우선 내복음서에 어떻게 등장하는가 개괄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삼 장을 보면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그 가족들, 형제들이랑 같이 등장해서 예수님을, 예, 다시 활동하는 예수님을 중지시키려고 옵니다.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애정입니까? 상당히 마르코에서는 부정적입니다. 어머니, 가족들이 그 예수님의 활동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좀 섭섭할까요? 하지만 복음서에서 그렇게 존경하는 그 예수님의 어머니를 이렇게 추락시키려고 하지 않거든요. 역사적 사실을 반영한다고까지 생각해도 될 것입니다. 없던 얘기를 끌어들여서 가족을 욕되게 하겠어, 이렇게 사랑하는 가족 예수님인데. 예. 그 다음 육 장은 이것도 약간 부정적입니다. 나자렛, 예수님 모처럼 나자렛에 가서 설교를 하셔요. 안식일에 가서, 회당에 가서. 근데 고향 사람들이 다 알아. 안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형제들, 누이들을 말을 하거든요. 거기서도. 그런데 사실 이제 그걸 들먹이면서 예수님 무시하는 거예요. 형편이 없다 이겁니다. 예. 사회적으로 그 인간적으로 별 볼일 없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 놀라웠는데 그런 주변 이런 상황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이 삭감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제 예, 그런 의미로 저는 부정적이에요, 여기에도. 자, 이렇게 자, 마르코에서 삼 장, 육 장이 나온다. 이번엔 마테오입니다. 마테오. 예. 마테오, 루카는 제가 같이 엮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다 일, 이 장에 등장합니다. 일, 이 장. 예수님이 어떻게 어떻게 잉태되고 어떻게 어떻게 낳고 당연히 어머니하고 관계가 맺죠. 예. 그러면서 여기도 마리아를 지목하고 마리아 자체를 말하려고 하지 않는다.
처음부터 이것은 분명히 합시다, 우리가. 자, 예수 중심으로 예수님이 놀라운 분이기 때문에 성령 잉태, 동정녀 잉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그것을 우리가 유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생활입니다. 공생활을 하나님 나라 선포하고 구원 활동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이전에 예수님의 사생활, 잉태, 낳고 뭐 어쩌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 다 알잖아요. 뭐 여기 오면은 누가복음은 아, 목동이 찾아오고 그 근데 조금 차이를 조금만 더 한 걸음 들어갈까요? 마태오는 요셉 중심으로 계시가 하느님 말씀이 내리고 누가는 마리아 중심으로 내립니다. 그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어머니를 등장시켜서 예수님의 놀라운 잉태를 말해요. 예수님 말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진짜 예수님도 사랑하고 마리아 성모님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면 정도에서 사랑해야 됩니다. 넘치거나 부족하면 피곤합니다. 예, 귀찮아요. 그리고 자기들 위주로 막 자기식으로 막 끌고 다니려고 하면 이거는 신뢰입니다. 신뢰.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무엇이 사랑이고 무엇이 이분들의 의도에 우리가 예, 그 길에서 만날 수 있는가. 그래서 제가 지금 간단히 우리 복음을 등장하는 곳을 간단히 짚으면서도 그 요지를 조금 간단히 연결시켜 봅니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도 두 군데 나옵니다. 이 장, 이 장하고 또 어디서 나옵니까? 예, 십구 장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장은 너무 잘 알아요. 우리가 가나 혼인잔치. 우리가 생각하는 막 애정이 넘치고 뭐 어머니의 모성애로 막 이런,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은 실제적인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도 의미, 다 의미상고요. 뭐냐면 아, 예수님한테 예수, 이제 여기서 가장 혼탁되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이 장에서. 아, 예수님한테 야, 여기 지금 혼인잔치거든요. 다시 말하면 구원. 예수님으로 인해서 진짜 구원잔치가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 그때 혼인으로 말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 가니까 그 물이 다 차여 있, 차 있어요. 항아리들이 다 비어있다. 그래서 마리아가 뭐라고 하냐면 그 예수님한테 이 물이 비었다고.
그리고 그 기억나시죠? 아직 제 때가 아닙니다. 그 종들한테 그럼 그분이 시키는, 예수가 시키는 대로 하라. 요 말을 가지고 이제 아, 예수 마리아가 중재해서 예수님이 물을 채우고 포도주로 만들었다. 그게 아닙니다. 완전 거꾸로 이해입니다. 실제 사건도 아니고요. 이게 뭐냐면 유다교는 이미 아주 그, 그 뭐랄까 힘이 없다. 활기가 없다. 항아리가 다 말랐습니다. 그 하느님의 구원이 없다 그 소리 하려고 그래요. 예수님이 그 구원을 채울 것이다. 요거를 등장시키면서 마리아를 한 거예요. 실제 마리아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나마 또 이제 우리가 가장 혼선이 뭡니까? 아, 또 막 성모님이 막 그렇게 말을 해서 예수님이 막 물을 채우고 포도주, 그게 아니고 그가 시키는 대로 하라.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이 따랐던 그 하느님의 그 놀라운 순명이 있듯이 우리는 예수님이 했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따르고 순종해야 된다 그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얼마나 오해입니까? 그래서 지금 복음이 말하려는 의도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다음에 십구 장에 가면, 자, 이게 요한복음의 특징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데 요한복음은 애제자가 베드로보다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인들과 마리아가 있고 한쪽에 십자가 밑에 애제자가 있다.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 어머니를 등장시키는 거예요. 마리아를. 그래서 자, 교회 관계의 돈독함을 말아줘요. 제자는 예, 정말 그 우리 앞으로 우리 이런 교회 신앙인들에게 어머니 노릇을 해야 되고, 애제자는, 그리고 이 제자들은 어머니처럼 따, 어머니를 따르서 따라야 된다는 그 말 하려고 합니다. 좀 쉬워졌나요? 그래서 자, 내복음서에서 크게 마리아가 등장은 이렇게 우리가 뽑아볼 수 있는데 다시 반복합니다. 다 성서는 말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 중심으로 하느님을 만나게 하려고 요렇게 예수, 이렇게 예수님을 높이거나 어떻게 보면 마르코는 현실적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째요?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더 부정적입니다. 예수님의 행각을 막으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형편없는 가정을 두면서 예수님이 무시당하더라. 요한복음, 요한복음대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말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막 딴 길에서 막 추구하고 이 복음을 빗나가면서 예수님도 기분 나쁘게 하고 성모님, 예, 마리아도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래서 신심은 성서 중심으로 신앙으로 와야 되겠지요.